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나눔했던 프래더 마우스가 지금 한창 절정을 달리고 있습니다. 프래더 마우스란 이름은 아무리 찾아봐도 검색을 해봐도 프래더 마우스라고 붙인 이름에 대한 내용이 나오질 않습니다. 마우스란 이름은 아마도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 마우스 모양을 이 프래더 마우스 잎이 좀 비슷한 듯한 느낌도 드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이 프래더 마우스 잎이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의 마우스 비슷한가요? 아무튼 프래더 마우스 이렇게 꽃봉오리도 많이 달려있죠. 아직도 한참을 더 펴야 합니다. 프래더 마우스는 잎도 참 예쁩니다. 뒤에는 이렇게 점박이로 사선으로 무늬가 있고요. 꽃은 작은 화형에 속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색도 예쁘고 모양도 예쁩니다. 지난번에 이벤트에 당첨되셨던 분들 프래더 마우스 잘 크고 있나요? 잘 키우시면 내년에 이렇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프래더 마우스는 또 아침 일찍 펴서 하루 종일 펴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봉우리가 많이 달려서 많이 피기도 하고요.
가을엔
한 가지 아쉽다면 꽃에서 향기를 맡을 수 없다는 겁니다. 향기가 없는 시계초입니다. 시계초에는 향기 있는 것들도 있고 향기 없는 것들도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색이 진한 것들이 향기는 없는 듯해요. 그러니까 하나 있으면 하나가 없는 평범한 진리를 이 시계초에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선선해지기 시작해서 이제 시계꽃을 볼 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 피지 않은 시계초들이 빨리 펴졌으면 좋겠어요. 프래더 마우스 시계초 잘 키우시고요. 내년에는 꼭 저처럼 예쁜 꽃 보시고요. 음, 오늘도 행복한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을에 가을에 편지를 편지를 하겠어요.